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핸드폰으로 사진을 잘 찍는 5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바로 시작해볼까요? 팁 1. 깨끗한 렌즈. 첫 번째 팁은 바로 깨끗한 렌즈입니다. 렌즈가 더러우면 사진이 흐릿하게 나오기 쉬워요. 촬영 전에 렌즈를 항상 닦아주세요. 팁 2. 조명 활용하기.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해보세요. 햇빛이 비치는 창가나 야외에서 찍으면 훨씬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. 팁 3. 그리드라인 사용. 세 번째 팁은 그리드라인을 사용하는 것입니다. 그리드라인은 화면을 3x3으로 나누는 가상의 선인데요. 핸드폰 설정에서 그리드라인을 켜고 구도를 잡을 때 참고하면 더 균형 잡힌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. 피사체를 그리드 교차점에 맞추면 더욱 눈에 띄고 안정적인 사진을 찍을 수 있답니다. 팁 4. 초점과 노출 조정. 네 번째는 초점과 노출을 조정하는 것입니다. 찍고 싶은 대상에 초점을 맞추고 화면을 터치해서 밝기를 조정하면 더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. 팁 5. 다양한 각도 시도. 마지막 다섯 번째 팁은 다양한 각도를 시도해보는 것입니다. 위, 아래, 측면 등 다양한 각도에서 찍어보면 더 재미있고 독특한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. 이제 여러분도 핸드폰으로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겠죠? 오늘의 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